유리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점근선의 방정식 나오고 있고요. 대칭성 있고요. 지나는 4분면 얘기하고 있어요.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점근선부터 생각해 볼게요. 점근선은 x는 1, y는 2죠. 그리고 그래프도 살짝 그려서 확인하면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X가 1, y는 2가 되니까 0,1 찍고 그래프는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1, y는 2이다. 맞고요. 다음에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냐라는 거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이야. 그래서 그런 직선 알아보면 기울기가 1일 때는 1,2 지나는데 x 마이너스 1 플러스 2, 기울기 1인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2, 그래서 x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직선 y는 x 플러스 1에 대해 대칭이라는 건 맞는 말이고요. 그래프를 보니 y절편이 0보다 커요. 3, 4분면은 절대로 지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2번이다.